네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어설픈 트럭커입니다. 오늘 10월 9일 한글날이고요. 오늘도 어제 실은 야상 하차하기 위해서 차에 탑승을 했고요. 오늘은 서울 아현동으로 갑니다. 근데 뭐 뉴스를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울산에서 큰 불이 났더라고요. 참 안타까운데 그나마 인명피해는 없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참 다행이고요. 빨리 진화가 돼서 마무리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뭐 불이 됐든 뭐가 됐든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, 건강도 마찬가지고요. 항상 평안하시기를 바라면서, 너무 구닥다리 말을 쓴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는 다 이해하셨죠? 예. 그래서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어요.
지금 <coughs> 6시 11분이네요. 오늘 몰랐는데 연휴잖아요. 그죠? 한글날. 한글날이 어렸을 땐 당연히 빨간 날이었는데 요즘도 <laughs> 빨간 날인 줄 몰랐어요. 그래서 아마 내려갈 때는 좀 덜 막히고 내려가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 경비 소장님하고 잠깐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제 아산에서 싣고 왔다 그러니까 본인이 <laughs> 천안분이시라고. <laughs> 그래서 집이 천안이라고. <laughs> 되게 반가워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이제 나와 상관없는 곳에서 이제 동양 분들을 만나면 아우, 반갑잖아요, 솔직히. 서로 뭐 해주고 이런 건 없어도 그 자체만으로 좋죠, 뭐. 아무튼 좀 쉬었다가 아마 7시 좀 넘어야 이제 하차 될 거예요. 그러면 하차하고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올라오다가 아까 영상으로도 잠깐 찍었는데 캅스 있죠, 캅스. 경찰 버스. 한 20대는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한글날이고 뭐 경축식 행사 뭐 그런 거 관련해서 <coughs> 가나보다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집회 때문에 가는 것 같아요. 지난번에 무슨 날이었죠? 빨간 날? 광복절이었나? 그때도 뭐 집회 때문에 막 말이 많았잖아요. 문제도 많고. 근데 이번에도 또 집회를 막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거와 관련해서 출동을 하는 것 같은데, 저는 솔직히 정치는 잘 몰라요. 관심도 별로 없었고. 근데 요즘 들어서 이제 운전 일을 하면서 라디오를 많이 듣고 좀 많이 접하고 생각도 많이 해보는데, 아무튼 집회는 제 짧은 생각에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물론 뭐 잘못된 거 있으면 뭐 잘하라, 똑바로 해라 그렇게 뭐 얘기할 수는 있죠. 근데 시국이 지금 시국인 만큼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잖아요. 또 지난번에 그 TV에서 집회 때 사람들 모여가지고 막 그 목사분, 네, 그분 연설하는 거, 그 장면, 그때 인파 보고 이제 깜짝 놀랐어요. 와, 정말 이해가 안 되기도 하면서 <laughs> 제 구독자분 중에도 <laughs> 거기에 참석하고 또 오늘 집회에 참석하시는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렇다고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생각 가지고 있다고 뭐 구독을 탈퇴하거나 <laughs> 그러지는 마세요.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. 집회를 할 땐 하더라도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. 남들의 안전에 피해까지 줘가면서 꼭 그렇게 해야만 하나 싶어요. 그냥 제 생각입니다.